네, 먼지가 수북합니다. 네, 지난번에 그 에쿠스하고 대차했던 2017년식 더넥스트스파크 LS 모델인데요. 이제 27,000km 타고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 있고요. 저기 차주님께서 워낙 꼼꼼하시고 또 사모님 차라서 뭐 관리도 잘하셨고, 사모님이 2017년부터 2022년인데 지금 27,000km 탔으니까 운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타시던 크루즈를 이제 사모님께 드리고, 그리고 이제 이 차는 이제 처분을 하는데요. 예, 차량 내용 괜찮습니다. 이제 요 차 갖다 맡기고 50 며칠 만에 상품화 작업을 해가지고 가져올 아반떼를 찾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도 충분히 권할 수 있는 경차고요. 안에 들어있는 옵션도 나름대로 괜찮고요. 네, 이제 LS 등급이어서 조금 처지긴 하지만, 예, 그런대로 양호한 차량이니까, 예, 저는 이 차량, 예, 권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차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이 2017년식 LS인데요. 보이시나요? 네, 각종 경고등 같은 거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면, 예, 옵션이 아주, 예, 충분히 있는, 예, 차량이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. 예, 블랙박스, 예, 정상적으로 다 작동합니다. 네, 차량 내용은 뭐 요런 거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 요런 건데, 요런 거는 사실 한번 고정하면 거의 뭐 바꿀 일이 별로 없잖아요. 네, 에어백, 예, 측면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예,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테크라서 이렇게, 예, 시티 도심형에서 주차하거나 이럴 때, 예, 저속에서도 핸들링을 아주 가볍게 할 수 있는 이런 차량, 예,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차 이제 이 차 상품화 맡기고요. 네, 그리고 아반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리모컨도 2개 있고요. 차는, 예, 27,000km 탔습니다. 2017년식인데 27,000km면, 네, 사실 더 말할 게 없는 차겠죠. 네, 차량 27,000km 탄 차량은 이제 상품화 하러 갑니다. 깨끗하게 해가지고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이제 아반떼 흰둥이 남양주까지 가서 가지고 왔는데 세상에 추석 전에 가지고 온 차를 지금까지 작업 안 하고 제가 요새 정신이 없어요. 네, 정신도 없고 정말 요즘 뭐 나라 돌아가는 게 나라가 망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차를 사러 다니는 것도 이제 차 한 대 견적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정말 그렇게 공부했으면 저 사법고시 합격했을 것 같아요. 네. 견적을 하나 공부하려고 말도 못하게 노력을 진짜 많이 합니다. 네. 참 힘듭니다. 힘들어. 네. 어저께 뭐 그렇게 했더니 어떤 분이 뭐 정치적 얘기 하면서 뭐 안 한다고, 아니 뉴스 나오고 그런 얘기 가지고 자기 삶에 관련된 얘기도 못 합니까? 네? 아니 지금 우리 당장 재고금융이라고 하는 딜러들한테 오는 그 대출 금리가요 5%가 상승했어요. 예, 거의 10%의 이자를 내야 돼요. 전에 4.9였는데 예, 8.9, 9.9로 오르고요. 그 다음에 연장하잖아요. 그러면 11.9%입니다. 말이 됩니까 이게? 그러니까 제가 미친놈이라고 하죠. 예? 2500 뭐 몇십억 저기 안 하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50조를 풀었다잖아요. 아, 시장은 물가를 조절하려고 돈을 잡아 당기고 있는데 여기서 50조를 풀어요? 이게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? 예. 아, 또 열받네. 아, 그러나 저는 차장사고 중고차 딜러 나부랭이니까 그런 얘기는 뭐 할 건 없고요. 그냥 제 일과 관련된 부분이어서 언급한 거였습니다. 자, 이제 이 스파크는 깨끗하게 작업해가지고 네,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색깔이 민트색인데 이게 뭐 호불호가 좀 갈릴 수는 있습니다만, 그러나 저는 예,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자, 그러면 이제 아반떼 찾아가지고 예, 가겠습니다. 흰둥이가 작업 끝내놓은 지도 정말 한참 됐는데 제가 안 찾아와가지고 어떻게 되는가 좀 모르겠습니다. 예. 아이고, 여기 있는데 먼지가 수북하네요. 예. 큰일 났네. 자, 그러면 자, 광택사에도 얼마나 오랜만에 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이제 스파크는 상품화 작업만 하면 되니까요. 그렇게 하도록 하고, 흰둥이가 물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. 일단 저기를 하겠습니다. 작업 끝나고 너무 세워놔가지고 이렇게 생겼네요. 먼지를 뒤집어 썼습니다. 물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은데.
해보도록 부탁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. 네. 먼지가 하도 많아가지고, 예, 지금 우리 형수님이 건강을 좀 회복하셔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. 아이고, 진짜 마음으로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, 예, 차 물 뿌려가지고 다시 좀 깨끗하게 닦아놓은 상태에서 찾으러 오기로 해가지고요. 저는 점심시간 약속이 있어서, 예, 점심 먹으러 갔다가 와서 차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차 이따 찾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차는 진짜 좋네요. 아씨, 진짜 이런 차는 진짜 아는 사람 주고 싶은 차예요. 그쵸? 낭만돌쇠님? <laughs> 저는 사실은 따님들 주시라고 이 차 뭐하러 파냐고 제가 막 그랬거든요. 아, 팔지 말고. 아, 두 따님 직장 다니고 또 공부하고 있고 지금 그러니까, 사회생활 하는 따님들 주라고, 제 아들도 경차 타고 다닌다고 그랬는데 아직은 좀 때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셨나 봐요. 저는 차 이렇게 사고 팔고 하는 거 별로 용도가 물론 이제 완전히 필요 없으면 모르는데 자녀들이 이렇게 성장해 가면요 필요하잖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아이고 자녀들 저기 한데 경차 너무 작아서 위험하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. 처음에 운전 배울 때랑은 차도 조그만하고 그래야 운전하기도 쉽고 그런데 우리 사장님께서는 아직은 아이들한테 차를 줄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처분을 했고요. 예, 이제 좋은 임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아반떼 찾으러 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반떼 찾으면서 다시 맡기도록 하죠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지금 제 머리 위에 이렇게 네모난 상자 보이시죠? 그 네모난 상자 클릭하시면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. 눌러, 눌러, 예, 눌러 주십시오. 그러면 사진 말고 또 제가 직접 찍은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